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니어스 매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게임은 에픽게임즈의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입니다. 파라곤의 개발사, 그리고 언리얼 엔진의 엔진 개발사로도 유명하죠. 일단 포트나이트의 장르는 티피에스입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파고 들어간다면 샌드박스, 생존, 슈팅, 엠엠오알피지의 요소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만능형 게임이라 보시면 됩니다. 허나 단 한 가지 빠진 점이 있다면 최근 게임의 트렌드인 피브이피 요소가 없고 멀티 기반의 피브이이 게임이라는 점입니다. 멀티 기반의 피브이이 게임이라는 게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그럼 어떤 게임인지 저와 함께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 진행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어떠한 구역 또는 오브젝트를 일정 시간 동안 지키면 미션을 성공하게 되는데, 건설을 해서 성을 짓던, 용병을 배치하여 방어를 시키든, 함정을 설치해서 접근하지 못하게 막든, 방벽만 쌓아놓고 총질을 해서 좀비를 전부 다 쏴 죽이든 일단 막기만 하면 됩니다. 일정 조건을 충족하게 되면 경험치를 더 받기도 한다는 점. 포트나이트에는 여러 영웅들이 있는데요. 건설과 채집에 특화되어 있다든지, 이동과 근접 공격이 특화되어 있다든지, 원거리 공격이 특화되어 있다든지, 각각 영웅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조금씩 다르고 스킬 트리를 어떤 방향으로 타냐에 따라 플레이 방식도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유저의 취향에 따라 골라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넓은 open world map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요. 눈에 보이는 것이면 뭐든지 채집하거나 부술 수 있거나 상호작용이 되거나 다닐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다닐 때마다 보이는 모든 건물 안에 들어가서 파밍을 할 수도 있고요. 간혹 건물 밑에 땅을 파다 보면 비밀 공간에서 보물상자 같은 게 나오기도 합니다. Open world map 중간중간에 서브 미션 같은 것들도 있어서 맵을 돌아다니는 재미가 더 있고요. 또한 파밍을 통해 획득한 자재나 재료는 건물, 트랩을 지을 때 쓰거나 기타 제작서로 무기, 탄약 등을 제작할 때도 사용이 되니 파밍은 거의 필수 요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메인 퀘스트가 있습니다. 메인 퀘스트에선 나의 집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도 있고 메인 퀘스트 자체를 다른 유저 또는 친구와 함께 클리어할 수도 있습니다. 미션을 깰 때는 건물을 지어서 일정 오브젝트를 방어하는 게 필수인데요. 워낙 사방팔방에서 많은 좀비들가 몰려오기 때문에 일정 구간에 미로처럼 만들어 놓고 트랩을 설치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포트나이트의 장단점을 말씀드리자면 멀티 기반의 피브이이 신선한 장르와 게임 내 다양한 컨텐츠를 꼽을 수 있겠고, 단점으로는 한국인으로서 공식 한글화가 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점. 허나 분명한 건 비싸더라도 취향에 맞다면 분명 가격 이상 뽕을 뽑아낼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포트나이트 리뷰를 마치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플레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